이 알트코인 시장의 대장주죠. 이더리움이 올해 사상 최고가를 경신할 수 있다, 이런 전망이 나오게 됐습니다. 이 배경에는 개인이 아닌 또 기관 자금의 구조적인 유입이 있다, 이렇게 풀이가 되는데요. 이 세계 최대 이더리움 보유 기업으로 알려져 있는 비트마인의 톰리 회장은 최근 씨엔비씨 인터뷰에 나오면서 이 기관 투자가들의 실물자산 토큰화와 on-chain 금융 실험이 본격화될 경우 이더리움 가격이 올해 이 칠천 달러에서 무려 이 구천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, 이렇게 풀이를 했습니다. 이 톰리는 이더리움을 단순한 암호화폐가 아니라 전통 금융 시스템의 이 효율성을 제공하는 인프라다, 이렇게 설명을 했고요. 또 장기적으로는 무려 이만 달러 수준까지도 가능할 것이다, 이렇게 전망을 내비쳤습니다. 이 같은 전망의 무게를 싣고 있는 배경에는 실제 이 기관들의 움직임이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. 이 비트마인 같은 경우에는 현재 약 사백십일만 개의 이더리움을 보유를 하고 있는데 이 전체 유통량의 삼 점 사 퍼센트 규모에 해당합니다. 또 주목해볼 만한 점은 시장이 약세를 보이는 국면에서도 비트마인이 이더리움의 매입을 멈추지 않았다라는 점인데요. 이 회사는 장기적으로 전체 이더리움 공급량의 오 퍼센트 확보를 이 목표로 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. 이 가격 변동보다 오히려 네트워크의 장기 가치에 이 베팅을 하고 있다, 이렇게 풀이가 되는 겁니다. 이 기관 그리고 금융권의 시선은 이제 이더리움이 가지고 있는 금융 인프라로서의 이 활용 가능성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. 이 암호화폐 전문 매체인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면 실물자산 토큰화, 이른바 알더블유에이 시장은 지난해 오십육억 달러에서 백팔십구억 달러로 급성장하기도 했습니다. 이 가운데 이더리움 네트워크에 저장되어 있는 토큰화 자산 규모는 무려 이미 백이십억 달러를 넘어섰다라고 하는데요. 이 솔라나를 비롯한 주요 경쟁 블록체인들을 크게 웃도는 수치라고 합니다. 즉, 이 부동산 그리고 채권이나 펀드 같은 전통 자산을 블록체인 위에 올리는 실험이 이제 가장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는 곳이 바로 이더리움이다라는 건데요. 이 하지만 장기적인 기대와 달리 아직까지 가격 흐름은 답답한 모습을 내비쳤습니다. 이 국내 거래소 기준으로 이더리움은 지난해 십일월 이 오백만 원 선이 무너진 이후에 횡보 국면을 이어가고 있고요. 최근에는 사백사십만 원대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. 또 지난달 초 mainnet에 적용된 대규모 인프라 업데이트, 이 푸사카 업그레이드 역시 기술적인 개선과 달리 이 단기 가격 반등으로는 이루어지지 않았다라고 보여집니다. 또 추가적으로 이티에프의 자금 흐름도 부담으로 작용을 했습니다. 이 미국에 상장되어 있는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에는 지난달에만 육억 달러가 순유출이 되는 모습이었고요. 이 최근 한 달 동안 비트코인 그리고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에서 빠져나가게 된 자금은 총 십칠억 달러에 달한다고 합니다.
즉 이렇게 기관과 그리고 장, 기관의 장기 투자 그리고 단기 자금 흐름 사이에서 온도차가 분명해 보입니다. 이제 앞으로 시장에서는 이더리움이 단기간에 급등하기보다는 이 실물자산 토큰화, 이 알더블유에이와 그리고 금융 인프라의 활용이 얼마나 빠르게 현실화될 것인지 그것이 이 가격의 핵심 변수가 될 것이다. 이렇게 내다보고 있습니다. 투자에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